왜 프리하는. 아, 나 진짜 이거 보여줘야 돼. 이러한 모습을 사는 사람이.
근데 왜 C가 없지?
어...
B랑 C가 없... 아, 여기가 인가 봐.
기차 지연. 이혜진 빡침 이슈.
왜냐? 정시에 출발 안 하는 거? 이해할 수 있어.
원래는 일 분 전에 출발했어야 된다.
지금 몇 시다?
삼십일 분.
삼십일 분이다.
별로 지연 안 됐잖아.
적어도 이쯤에는 들어가야 된다. 지금 이쯤 늦었어. <laughs> 여보세요. <laughs> 너무 안 울렸어요.
<laughs>
짠짠 여보세요.
그런 거 같은데? 물어보자. 틀렸을 듯. 아, 강아지 너무 힘들었겠다. 아니, 근데 쟤 열세 시간 안 왔을 수도 있어. 중간에 타서.
아, 힘들어. 맞아, 저런 이렇게 앉는 것도 있더라. 이렇게 앉는 거.
저게
아, 우리가 몇 등석인데? 우리가 이 등석이야?
어.
<laughs> 아, 저긴 등받이가 조절이 안 되니까.
정말 조절이 안 돼. 다른 사람이랑 칸분리가 안 돼.
음, 그러네.
화장실을 들려야겠다.
음. 아이폰이 이게 문제야. 가로로 되지 않아. 세로로 시작했으면 무조건 세로로 해야 돼.
아, 답답해. 애들 다.
바람막이 입었으니까 당연히 답답하지. <laughs> 바람이 없는데 뭘 막으려고. <laughs> 그러니까 나 롱패디 꺼내고 싶었잖아.
아, 나, 나 진짜 패딩 꺼낼까 진지하게 고민했어.
<laughs> 롱패디 꺼내고 침낭처럼 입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들 어떤 분은 가디건 입고 담요도 둘렀더라고. 아, 담요를 가져와야 돼.
음.
그치?
담요가 있어야 돼.
담요가 있어야 돼.
아고다.
아씨. 아, 근데 손이 너무 더러운 것 같아. 기차가 너무 더러워서 창문 만졌더니.
기차가 너무 더러워. 진짜 다 먼지밖에 없어.
그니까. 먼지가 되어.
그래서 한번 씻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니까.
옷, 바지도 좀 갈아입고 싶어, 옷이랑.
어. 지금 답답해 뒤질 것 같아.
비싸, 그래.
세 명이니까 빵하면.
응.
음.
나나.
어, 홀수로 여행 가본 적 없는 것 같아.
어?
홀수로 여행 가본 적 없는 것 같아.
나도. 근데 홀수로 여행 가면 약간 한 명이 외로워.
그치.
이런 기차 탄다고 해도 한 명이 떨어져 타야 되잖아.
그니까. 음. 이게 홀수 전용 코스가 있으면 좋을 텐데.
나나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난 그렇게.
오늘 밤 들어. 두 시 입실인데 한 시간 정도만 빨리 입실을 시켜주면 안 되나?
아, 두 시 입실이야?
어.
다른 데보다 입실도 빠르네?
어.
세 시, 보통 세 시야.
보통은 세 시지.
한번 물어봐 볼까?
한번 물어봐 보자.
쓸한 가슴 안고.
내 가슴 안고.
안 되면은 나한테 말해.
오케이.
응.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또 그렇게 잠이 든다.
아, 열세 시간은 아까 할만은 했어. 할만은 했는데 생각보단 괜찮았지.
그러니까 괜찮지 않았어? 응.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졸리지 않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잠을 조금 잤는데 되게 개운하다?
개운해. <laughs> 나 네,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만 풀로 잤거든?
<laughs> 아니 잠을 그니까 아, 그니까 자고 일어나면 개운하더라.
근데 개운해. 그리고 창, 그리고 이게 창문 밖이 보이고 계속 풍경이 변하니까 노래 귀에 꽂고 그냥 멍 때리고 있으면 시간 금방 가던데?
그니까
대신 다 필요 없고 벌레가 너무 많았고 너무 시끄러웠어.
벌레 그치? 어, 보트 왔다는데? 아닌데?
저거 아니야?
검은색인가? 여자분이셔. 아니야, 화이트야.
저건가?
색깔.
그거 아니야?
그런가?
번호가?
어. <laughs> 원래 저기네. 맞아.
삼육일사?
어. 뭐야?
싹 죽었어.
아, 그거? 재밌긴 하겠다. 아니, 사실 안 봤어.
나도 안 봤어.
나오는 애들밖에 몰라. 어, here?
아, can you share?
<laughs> Yeah, sure.
Oh yeah.
<laughs>
보트가 무슨
맛있겠다. 어, 냄새는 좀 향수 맛이네. 어, thank you. 음, 또 안 좋아, 안 좋아. 빨리 손 들어.
아니 아니 하나 안 남았어.
어떻게 나와야 돼? 괜찮아, 먹으면 되겠?
아 진짜 더 들어가기 싫어. 나 팔이 너무 추워.
들어와. 들어와서 좀 돌아다녀. 어, 요거는 저 튜브들은 다 여기 있는 건가?
아니 빨리 와.
어, 여기는 위에 살짝 이게 있다. 좋다.
따고?
자유로해. 자유로해.
아, 나 이거 타고 싶긴 한데. 타면 뒤집힐 듯.
어떻게 타?
타! 아, 짜증나.
제가 잡아드려도 될까요? 이슬기에 이슬기. <laughs> 다슬기에 다슬기.
다슬기. 다슬기 좋다.
뭐 없나?
고딕, 고딕체.
고딕체. 고딕체로 하자.
고딕체.
<laughs> 빨리 너가 가야지. 아, 내가 먼저 가야지. 야, 이 정도 있던데? <laughs> 아, 진짜 이 정도. 아, 이 정도. 진짜, 진짜, 덱스 봐봐, 다시 봐봐. 덱스 다시 봐봐. 내가 유심히 봤어, 덱스를. 그러니까 여기서 이 정도야. 그리고 머리는?
맞아, 그 정도야.
머리 뒤로. 야, 덱스랑 나랑 머리 길이가 비슷했을 거야.
어, 비슷했을 거야. 이렇게 와서
왼손, 왼손을 건넸대.
왼손을 건넸어.
개웃겨. 그리고 이거 머리 뒤로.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개웃기네. 미국판 처음 보면은 여기 네이밍 써놓고 갑자기 남자가 확 올라와.
아, 맞아.
그리고 막 이러면 뭐
메이슨. 영어 이름 메이슨.
메이슨 괜찮아. 아니면 made 어때? Made.
메이, 메이.
Full name made in Korea.
어이 추워. 어머니세요? 수영복이 참 어머니 수영복 같긴 해. 추운데? 이제 갈까? 즐겼다. 그래, 가자. 오랜만에. 아우, 이제 가서 씻어야 뭔가를 하지. 그러니까. 아, 수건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있어가지고.
끝.